자, 일단은 저희 최상위 JSX 문법, 예, 최상위 element에는 어, 여러 개가 만약에 와야 되면 fragment 태그로 감싸면 된다고 했죠. 자, 예시예요. 자, 저희가 만약에 어, 얘를 이렇게 출력을 할 때 예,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면 오류가 난다고 했죠. 자, return. 자, 요, 요 구조를 좀 기억 잘 해주세요. 자, React 구조는 함수형 component에서는 자, 요런 식으로. 자, 요거는 뭐 선언형으로 보통 함수형 component 선언형으로 쓰고, 자, function하고 앱이라는, 그러니까 component 이름을 여기다 써요. 자, 이거는 이제 대문자로 보통 시작하는 관례를 가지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현재 앱이라고 썼지만 component 이름이 뭐 예를 들면 뭐 템, 어, 뭐 기능으로 치면 nav라고 치면 네, 대문자 이렇게 시작하면 됩니다. N A N, N I, N A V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치시면 되고, 자, 여기 앞에다 이런 건 붙을 수 있어요. export, 예, default 이런 건 이제 나중에 이제 보시겠지만 이런 거 붙는 이유는 자, 이 component를 외부에서 쓸 때는 요걸 꼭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붙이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네, 이런 식으로 여기에다 따로 이렇게 붙이는 경우도 있어요. 요, 그래서 요거는 외부에서 이 component를 어, import해서 쓸 때는 요 키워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local에서 이제 개발할 때 이런 부분을 볼 수가 있고 지금은 CodePen이기 때문에 굳이 붙여주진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보시면 function하고 navi 뭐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 자, 지금 현재 구조에서는 요런 형태인데, 자, function app하고 중괄호에서 함수를 만들고, 자, 여기가 이제 로직이라 했죠. 여기가 이제 어떤 state, 상태를 처리하는 곳이고, 자, 상태에 대한 처리 로직을 쓰는 곳이고, return 영역은 UI 영역이에요. 그러면 return 안에 있는 영역이 예, 사용자 화면에 그려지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얘를 이렇게 쓰면 오류가 난다고 하는 이유가 최상위 태그에는 무조건 한, 한 계층을 부모가 어, 그러니까 하나의 부모 태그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부모 태그가 있는 게 아니라 최상위에는 무조건 한 계층의 부모가 태그로 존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div로 감싸줄 수도 있겠지만, 자, 이렇게 div로 감싸줄 수도 있겠지만, 자, 굳이 나는 예, 스타일상 얘를 넣고 싶지 않은 거야. 얘를 무시하고 싶다면, 그러면 일단 React 규칙상 최상위에는 무조건 태그 하나가 감싸고 있어야 되는데, 예, 그러면 예, fragment 태그를 쓰시면 된다. 자, fragment랑 일반 div 태그 차이는 뭐냐면, 자, 에러는 일단 다 잡혔지만 fragment 태그는 자, 출력될 때는 어, 얘 상위에 부모 태그가 없어요. 지금 없죠. 예, 요거는 이제 예, 여기 얘고요. 자, 만약에 내가 div로 감싸면 어떻게 된다?
네, 다시 보자면, 자, 여기 div 부모 태그가 이렇게 감싸져 있죠. 자, 근데 프레그먼트로 바꾸면 얘가 사라진다. 네, 그냥 형식상 부모 최상위 태그가 있는 거니까 실제로는 이 태그가 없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없죠. 네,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일단 요거를 좀 기억해 주세요. 프레그먼트 태그로 꼭 감싸줘야 된다. 네, 혹은 뭐 최상위 태그가 하나 있어야 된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넘어가세요.